안녕하세요 여러분. 사랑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은 한 5시쯤 되었는데요. 오늘 또 보니까 또 예쁜 꽃들이 몇 개 있어서 오늘은 이제 소개는 뭐 거의 해서 꽃핀 아이들이 별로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판매 영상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오늘의 특가 상품은 1번 데니스를 여러분한테 조금 제가 저렴하게 드릴까 해요. 네 분한테 돌아갈 수 있고 한 포트에 오늘 특가 상품 데니스는 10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선착순 네 분한테 10,000원입니다. 요렇게 지금 피고 있고 또 요렇게 꽃대 있는 아이만 내가 10,000원에 선착순 네 분한테 드리겠습니다. 요런 아이입니다. 요렇게 피는 아이 선착순으로 네 분한테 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 이제 판매 상품은 또 꽃이 조금 피고 있는 아이들 한 20포트 정도 제가 분양을 해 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안드레아 소피는 꽃대가 올라와 있고 요런 아이, 삽수는 요런 아이입니다. 뭐 이 아이들이 튼튼하고 여름에 튼튼했기 때문에 요렇게 짱짱한 아이 안드레아 소피 한 포트. 그리고 여기 조그만 아이가 있는데요. 마이토토 한 포트. 가격은 뭐 그렇게 비싸게 받지 않을게요. 마라차 우니차는 러시아 제라늄이라서 뭐 가격은 조금 나가겠죠. 10,000원 이상 20,000원대 아마 할 것 같습니다. 마라차 우니차 꽃대 올라와 있습니다. 그리고 뽀글이 미소 한 포트. 요렇게 골드립이고 예쁘죠. 튼튼하고 예쁜 아이 뽀글이 미소가 한 포트. 요런 아이 한 포트. 주주 7레레 한 포트. 그리고 얘는 나라 하몬인데요. 세 포트 있습니다. 꽃핀 아이가 세 포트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요런 아이 한 포트. 나라 하모니. 뭐 나라 딜라이트, 나라 앙드레. 하지만 요 나라 앙드레하고 나라 딜라이트는 꽃 색감이 거의 비슷해요. 얘는 나라 하모니 요런 아이. 얘는 조금 피워버려서 요렇게 잎삭 속에 숨어있는 아이 나라 하모니 세 포트. 세 포트 분양해 드릴게요. 아쉽게도 이 아이는 또 요렇게 꽃이 지고 있어요. 지고 따버리면 또 꽃대가 올라오겠죠. 나라 하모니 세 포트.
그리고 도로시 나바로 한 포트 예쁘죠? 도로시 나바로 한 포트. 그리고 뭐 러시아 제라늄 중에서 메들레종을 빼놓고 지나갈 수는 없는데요. 오늘 이 아이들 세 포트 분양해 드리겠습니다. 메들레종 세 포트, 메들레종 2. 꽃대가 이제 곧 올라올 것 같고 삽수도 좋은 아이 메들레종 2 한 포트. 그 다음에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는 아이 한 포트. 얘도 꽃이 올라왔어요. 요렇게 이런 아이 아주 예쁘네요. 꽃이 피면 굉장히 예쁘겠죠. 메들레종 2 이렇게 한 포트. 메들레종 2는 제가 모주를 꽃 핀 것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가 메들레종 2라고 합니다. 여러분 요렇게 예쁜 아이가 메들레종 2예요. 메들레종 2. 이 아이는 삽수가 굉장히 크죠. 크면은 하영도 크고 예쁜 아이 메들레종 2라고 합니다. 메를레종 2 예쁘죠? 세 포트 있습니다. 그리고 두 포트 있는 아이 블랙 맘바 요런 아이 꽃이 이렇게 피어있고 삽수는 요렇게 좋은 아이 블랙 맘바. 얘는 제가 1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15,000원. 블랙맘바는 두 사람한테 갑니다. 15,000원입니다. 삽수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좋은 아이예요. 요렇게 요런 아이 블랙맘바 두 포트 선착순 또 가겠습니다. 15,000원 되겠습니다. 얘는 니뉴 블라썸 한 포트 꽃 피어 있고요. 그리고 안나 자넷도 꽃대 올라와 있고 숨어 있는 아이 한 포트. 카라멜 레드도 한 달 내내 꽃 피어 있는 아이 한 포트. 카라멜 레드도 예쁘죠? 한 포트 있습니다. 또 이 아이는 햇빛을 다이아그리움인데요. 한 포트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요. 한 포트. 모네 핑크 샤벳 한 포트. 이렇게 꽃대 있는 아이 모네 핑크 샤벳 골드립 정도 요런 아이 요렇게 한 포트.
아, 꽃이 다 떨어지네. 윈터 초이스, 윈터 초이스 한 포트 요렇게 있는 아이 한 포트. 멀버리 브릿지 한 포트. 예쁘죠? 예뻐요. 한 포트밖에 없어요, 여러분. 홍옹주 한 포트. 얘 빨간색, 빨간색 한 포트. 그리고 얘는 주때문 뭐 줘야 해. 엘브루스 러시아 제라늄 두 포트. 엘브루스 두 포트 흰색이에요. 엘브루스 두 포트 있습니다. 이런 애들은 삽수가 안 좋고. 여러분들이 또 큰 아이보다는 조금 키워볼, 이제 지금부터 키워서 봄에 꽃을 보실 것 같으면 제가 한 10포트 정도 분양을 해드릴 테니까 좀 저렴하게 해드릴게요. 에그소스 커스틴 이런 아이 한 포트. 그 다음에 노열 브라이드 러시아 제라늄 한 포트. 그리고 이드 로망스 이 좀 적은 아이들 9월달에 10월달에 삽목한 아이들 한 포트. 그리고 조울림 거 한 포트. 조울림 한 포트. 달보드레를 어디서 보니까 2만원씩 판매하고 있더라고요. 이렇게 이런 아이를. 그렇지만 2만원까지는 가지 않습니다. 달보드레 한 포트. 그리고 시리 봄날 한 포트. 시리 봄날. 제키 토틀리스 한 포트. 스텔라 제라늄 제키 토틀리스 한 포트. 율리 아리랑 한 포트. 율리 아리랑 한 포트. 이 아이들이 햇빛을 많이 받아가지고 요렇게 짱짱하고 예쁜 아이들이에요. 앤틱 로즈 한 포트. 요렇게 해서 오늘은 제가 분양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날씨가 많이 좀 풀린 것 같아요. 감기 조심하시고 또 저녁 맛있게 가족들과 맛있는 저녁 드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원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.